이번엔 이전 잭스 영상에 이어서 프리시즌 대비 라이즈 템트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 시점 top과 mid에서 라이즈가 선택하기에 좋은 통상적인 아이템 트리를 먼저 설명드릴 거고, 제가 top 라이즈를 시작했었던 이유, 십 년 전 시즌 삼 때의 대장군 top 라이즈를 지금 시즌에 구현하는 템트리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이 시즌까지 가장 많이 쓰여온 라이즈의 템트리는 일 코어를 보통 만년서리로 무난한 상황이라면 대천사의 지팡이를 완성, 이후 공허의 지팡이나 라바돈을 완성시키면 베스트인데, 라인전 단계에서 상대 챔프가 라이즈를 잡아낼 수 있거나 견제딜이 부담스럽거나 전체 조합을 봤을 때 상대 갱이나 로밍이 왔을 때 극딜 템트리를 수월하게 올리기 어렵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엔 만라이너가 에이디 챔프일 경우 팔목보호대를 섞으며 이, 삼 코어 기점에 조냐, 에이피 챔피언을 상대론 신록의 장벽을 섞으면서 마찬가지로 이에서 삼 코어의 밴시, 그리고 차후 팽팽한 게임 구도에선 보통 보이드를 빠르게 갖추고 보다 여유가 있거나 귀한 타이밍에 천이백오십 골드가 한 번에 모인 상태라면 바로 라바돈의 죽음 모자를 올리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라이즈를 선택했던 이유는 아니에요. 제가 시즌 삼 중반부에 귀국을 해서 네가 만약 한 달 안에 다이를 찍는다면 그땐 프로에 도전해봐, 스스로에게 시험을 낸 뒤에 이백 위권을 유지하며 most로 사용했었던 라이즈는 탱템이 코어 아이템이었습니다. 시즌 삼, 사 땐 천상계는 물론이고 프로씬에서도 이 템트리가 효율이 좋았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지금은 여신의 눈물이나 사파이어 수정 시작을 하고 일 코어로 만년서리를 완성시키는 걸 목표로 만라이너와 전체 조합에 따라서 신발을 섞어 올립니다. 이 신발을 이르게 갖추는 형식이 지금의 라이즈에겐 상대적으로 필요하면서 동시에 십 년에 걸쳐 그 수많은 너프를 받은 라이즈에게 강조되기도 하는 부분인데, 라이엇의 패치 방향이 솔랭보단 대회에 그 초점이 맞춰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즌 삼 때의 라이즈는 당시 패왕으로 떠올라서 향후 그 오랜 시즌 동안 top에 군림하게 되는 레넥톤의 카운터격인 챔프였습니다. 그 정도로 라인전이 막강했고 심지어 후반 리턴, 왕귀력 역시 가장 높은 챔피언 중에 하나였어요. 이 모든 게 가능했던 이유는 라이즈의 스킬 구성이 지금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라이즈의 Q 스킬은 지금과 달리 타겟팅 스킬이었고 동류 비슷한 견제딜을 넣는 챔피언과 비교했을 때 그 데미지가 압도적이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처럼 이더블유 조건부 속박이 아니라 W 룬감옥 스킬 하나로 속박 씨씨를 넣는 게 가능했고, 라이즈 이 스킬엔 광역 마저 감소 효과가, 그리고 핵심적으로 궁극기의 주문 흡혈에 더해서 이속 증가 효과가 붙어 있었어요. 심지어 그 수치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궁 사용 시 큐더블유 스킬까지 광역으로 변경되는 추가 효과가 있어서 마저와 체력을 챙기면서 광역 주문 흡혈의 시너지를 내는 비사지 정령의 형상과 거기에 더해 큐더블유 이 스킬에 마나 개수가 붙어있어서 방어력과 쿨감을 챙길 수 있는 프아, 얼어붙은 심장과의 효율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라이즈와 비교하면 연운은 사파이어 수정의 상위템이었기 때문에 사파이어 수정으로 시작해서 높은 체급으로 초반 라인전을 진행, 연운 섞으면서 일코어로 영겁의 지팡이, 이후 연운 상위템 세라프에 최종적으로 로아, 프아, 비사지, 단단한데 딜도 세고 이속도 높으면서 피흡까지 하던 챔프라서 잭스와 함께 왕기력이 압도적으로 높은 챔프였고 마찬가지로 동시에 원딜이 눈도 못 마주치는 챔프였습니다. 근데 이 과거의 템트리를 현 시점에 사용한다면 오히려 라이즈가 눈을 깔아야 돼요. 그러니까 현 시즌에서 효율이 맞게 또 프리시즌에 추가된 아이템들을 살펴보면서 어떤 템트리를 올리면 효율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에 라이즈가 선택하기에 좋은 신화템은 기존의 핵심으로 사용되었던 만년서리를 중심으로 한 양피지 상위템들과 돌아온 영겁의 지팡이가 있습니다. 먼저 기존의 만년서리 템트리를 살펴보면 이 아이템 자체가 라이즈와 어울리는 것도 장점이지만 초중반 게임 구도를 만드는데 관여하기 좋다는 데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미드에서 만년서리 재료템을 올리며 주문력과 마나를 갖추면서 라인 클리어를 수월하게 또 빠르게 이뤄낸 후에 소규모 합류 싸움이나 top과 bottom으로의 로밍을 할 수 있는 턴을 끊임없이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플레이를 할 때 신발을 이르게 갖춰야 좋은 거고 현 시점의 궁극기가 그 라이즈 플레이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이때 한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운영을 할 때 만년서리의 속박 액티브 효과를 통해서 굉장한 시너지를 낼 수 있고요. 또 초중반 미드 라인전을 진행할 때도 동료 메이지 챔프 상대라면 헤르메스를 먼저 올려서 상대 견제딜에 대항, 라이즈 체력 유지, 선push가 되는 시점에 역시 먼저 위아래로 영향력을 행사하고요. 에이디딜이 부담스러운 챔프 상대론 판금장화, 라인전 단계에서 부담이 없거나 전체 조합에서 딜이 필요한 상황엔 쿨감신이나 마간신을 올리는 게 효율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 라인전에서 솔킬을 노리기보다 위아래로의 영향을 끼치는데 장점이 있는 라이즈에게 있어서 돌아온 로아의 궁합도 굉장히 어울려 보입니다. 로아 아이템 카탈리스트에서부터 양피지와 동일한 수준의 마나를 갖출 수 있고 거기에 가격은 더 저렴한데 체력까지 붙어있어요. 또 부가효과까지 라인 유지력을 높이는데 굉장한 힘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영겁의 지팡이를 완성시킨 후 십 분이 지나면 추가 레벨업을 한다는 점과 강화되는 부가효과도 라이즈에게 굉장히 어울리면서 템 자체 value도 꽤나 높아 보입니다. 차후 로아나 만년서리를 비롯한 양피지 상위템을 신화템으로 보이드나 라바돈을 바로 갖추는 형태가 통상적으로 효율이 좋고 라인전 단계에서나 전체 조합을 보고 필요할 경우 조냐나 밴시를 섞는 템트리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라이즈를 top에서 사용하는 경우엔 가장 일 대일 싸움 지속시간이 긴 라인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라인의 길이가 미드보다 세 배가량 길기 때문에 뚜벅이 라이즈가 필연적으로 갱 로밍에 보다 취약해짐과 동시에 상대 top laner의 딜에 대항해서 맞딜을 넣지 못하게 될 경우 지속적으로 손해보기 쉬운 구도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때 이 로아의 하이템 구성은 딜로스 측면에서 효율이 나쁜 조합이라고 할 순 없지만 완성 단계에서 문제가 생겨요. 쿨감이 붙어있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룬이나 쿨감신에서 혹은 어차피 이 코어로 세라프를 올리니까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똑같은 골드를 수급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 첫 번째 most 잭스와 비교해서 일 대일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타이밍이 나오기 힘들고, 심지어 로아가 제 성능을 발휘하려면 템 완성 후 십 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역시 만년서리를 코어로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면 제 세 번째 most 사일러스와 비교해서 심지어 라인전 상성은 라이즈가 우위임에도 top이라는 라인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또 똑같은 골드를 수급하고 일 코어를 완성한 기점이라고 하면 역시 일 대일에서 밀리는 구도가 자주 나올 거예요. 때문에 연구를 통해 제가 자주 사용하는 템트리는 이런 형태입니다. 연운이나 사파이어 수정을 시작으로 일 코어의 균열 생성기, 이 코어의 만라이너가 에이디 챔프거나 전체 조합을 고려해서 조냐나 얼어붙은 심장을 완성시킵니다. 에이피 챔피언이 상대라면 이 코어의 밴시나 대자연의 힘을 올리고 이번에 돌아온 심연의 가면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템트리를 올리면 일 코어 균생에서 마나를 챙길 수가 없기 때문에 보다 적재적소에 마나를 사용해야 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라인전 이해도나 라이즈 숙련도를 필요로 하지만 일 코어가 완성된 기점은 물론이고 그 하위템에서부터 차후 아이템이 하나둘 더 갖춰질수록 일 대일 구도에서 밀리지 않게 돼요. 오히려 이기는 상성이 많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템트리의 형태는 십 년 전부터 제가 라이즈를 사용했던 이유, 딜과 탱이 모두 되면서 피흡과 이속까지 갖춘 그 시절 대장군 라이즈의 형태와 가장 비슷한 위력을 낼 수 있는 템트리입니다. 마지막으로 균생 템트리를 한 번만 더 짚어드릴게요. 연운이나 사파이어 수정으로 시작, 기존엔 에이디 champ 상대로만 프아나 조냐를 이 코어 기점에 고려하기 때문에 에이피 상대할 땐 시작템을 연운 고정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심연의 가면의 재등장으로 에이피 상대로도 시작템을 취향껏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템트리가 일 코어로 균생, 이에서 삼 코어에 프아나 조냐, 밴시나 포온에 심연을 갖추는 모양새가 되는데 라인전 단계에서 부담이 없거나 라이즈가 잘 큰 경우에 이 코어에 바로 우주의 추진력을 올리는 것도 효율이 괜찮습니다. 이 경우 삼 코어 정도 갖춰지는 기점에 연운을 아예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라이즈는 보통 마나를 갖추는 템트리를 타기 때문에 이거 혹시 잘 모르고 계셨을 수도 있는데 라이즈는 주문력에 비례해서 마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삼 코어 정도 갖춰지는 기점이면 반드시 마나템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정리해서 연운이나 사파이어 시작, 일 코어 균생, 우추를 이 코어로 바로 올리면 좋은데 만라이너의 딜이나 갱 로밍이 신경 쓰이는 경우에 프아, 조냐, 밴시와 포온에 심연 중 아이템을 골라 갖추는 형태로 최종적으로는 사 코어를 이렇게 갖추고 마지막 아이템은 대체로 역병의 보석을 올린 후에 상황을 보고 보이드나 라바돈을 올립니다. 극단적으로 탱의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경우엔 오 코어로 가고일을 올리면 괜찮을 거예요. 프리시즌에 예고된 변경점 중에서 세라프의 추가 쿨감 특성이 주문력으로 재변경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 패치가 이뤄질 경우 세라프를 기용하는 형태로 템트리가 바뀔 가능성이 높고요. 프리시즌 내내 변경점이 계속 생길 거기 때문에 본 시즌 열리기 전 다시 한번 라이즈 템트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유독 라이즈 영상에만 이 챔프를 쓸 바엔 다른 챔프를 쓰는 게 낫다는 댓글이 달리곤 하는데, 저는 성능이 좋아서 특정 챔피언을 다루기보다 그 챔피언을 좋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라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이 된다면 좋겠어요. 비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